안녕하세요. 뭐 이러다 난꽃 다 펴버리게 생겼습니다. 자, 물론 이제 제가 그 전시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했던 건 아니고요. 꽃 달는지 그 달린지를 몰랐다가 어, 지금 이제 날이 따뜻하니까 아, 이, 아이, 이 아이들이 <laughs> 자꾸요, 어, 핍니다. 아, 요즘 좀 따뜻했다고 이렇게 피는데요. 자, 주금소심이죠. 어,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제 그 주금화 중에 일반 우리가 이제 보통 어, 오토라고 제가 표현했던 그 유전적 특징에 따라서 제 스스로 엽록소가 분해되는 그런 유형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농도가 굉장히 짙은 아주 그 고농도는 있는데 엽록소는 자기 스스로 분해가 되지 않는, 그 다음에 우리가 소위 그 끼주금이라 하는 주금색이 분명히 있었는데 나중에 보면 서서히 없어지고 다시 녹이 들어오는, 우리 이제 그렇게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오토라고 표현한 건 뭐냐면 말 그대로 스스로 어, 엽록소를 싹 벗고 개화할 때 되면은 아, 그 속에 그 아주 특유의 예쁜 주금색이 나타나는. 자, 주금색이라는 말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우리말로 정확히 표기하면은 주황색화입니다. 그런데 아, 일본 사람들이 그 색 표기가 아주 오묘해요. 주 붉을 죽자에다 금, 이게 이제 금색하고 어, 홍색하고 섞인 듯하다. 좀 몽환적이라 할까요? 환, 약간 좀 음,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우리도 그대로 갖다 쓰다 보니까 그냥 주금화 이러는데, 굳이 우리말로 표현한다면 주황색화가 이제 맞는데요. 예, 어쨌든 그건 중요치 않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것 같고 뭐 가끔 이제 우리말 표기가 어떠냐 이래서 이제 그 얘기를 잠, 잠시 했던 거고요. 어, 오토라고 제가 표현했던 거는 뭐냐면, 자, 이 앞에 있는 이 주금소심은 어, 화통도 씌우지 않았고요. 수태도 덮지 않았습니다. 어, 그대로 폈어요. 그러니까 짜리몽땅하게 폈죠. 예, 이게 한국 춘란은 수태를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가 또 꽃대 추대도 필요합니다. 아, 일본 춘란도 마찬가지 꽃 잘 안 올라가요. 그런데 중국 춘란은 그런 거 안 해도 꽃대가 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까지 쭉쭉 올라가죠. 예, 그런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아, 지형적 특성과 뭐 이런 게 있, 있을 거예요. 뭐 굳이 알라고 하면은 알 수도 있는데, 예, 그 나중에 제가 그 중국 춘란에 대해서 혹시 말씀드릴 기회가 있다면 그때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현재는 이게 이제 중요하니까요. 자, 그러면 왜 그럼 화통을 씌울까요?
자, 굳이 이렇게 색상이 이쁘게 잘 나오는데 씌울 필요가 있을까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죠. 자, 이제 고수분들은 잘 아십니다. 그러나 이제 입문자나 중급 정도 되시는 분들은 뭐 이 색상과 그러면, 어, 화통을 씌웠을 때 색상의 차이가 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 기침이 나와서 잠시 끊었습니다. 음, 그 차이가 뭐냐? 색 농도와, 어, 선명도의 차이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상태는 기부 쪽에 살짝 녹이 보이시죠? 자, 누가 봐도 일반적인 사람들이 보시면 기부 쪽에 녹이 있는 것만 보입니다. 그런데, 어, 저는 이 색상이 요 정도밖에 안 나온 걸 봐서는 주부판 봉심의 화색 위에 옅은 엽록소가 있기 때문에 선명한 색상을 얻지를 못하는 겁니다. 예, 그거를 제거했을 때 여러분들이 전시장에서 보면은 아주 굉장히 화려한 주금색을 보셨을 겁니다. 어, 그런 것들이 그렇게 나온 이유가 바로, 어, 화통을 씌워서 엽록소를 사전에 제거하고 생합성을 하는 시기에 적절히 화통을 벗겨서, 어, 화색이 거의 뭐 뭐라고 표현할까요? 좀, 어, 쫙 빨려 들어온다고 표현해야 맞을까요? 예, 그렇게 됐을 때가 훨씬 더 선명도가 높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초기에 꽃눈이 형성이 되고 그 다음 표토위를 뚫고 올라오면 수태로 덮습니다. 그리고 어, 대략 일 센티미터 정도 자랐다, 꽃 봉우리가 일 센티미터 정도 자랐다면은, 어, 다시 수태를 제거를 했다가, 완전 제거가 아니죠. 어, 제거를 했다가 화통을 씌우고 그 다음에 이제 살짝 화장토를 덜어내서 씌우는 게 더, 어, 효과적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화장토를 덮고 수태를 다시 덮죠. 화통은 고정을 시키고, 그리고 오토는 언제 벗긴다고 그랬죠? 추워지는 시점. 어, 조금 빨리 해도 됩니다. 예, 오토인 게 정확하게 맞다면 십일월 말서부터 벗겨도 되더라고요. 또는 십이월 초, 어, 아주 조금 예를 들어 기부 쪽에 약간 녹을 남기던데요 라고 생각이 들면 십이월 중순 추워지는 기점이 정확하게 맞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대로 다시 그럼 화통을 제거를 하죠. 제거를 한 다음에 아, 수태로 꽃봉오리 끄트머리만 남겨놓습니다. 끄트머리. 끄트머리는 음, 뭐로 표현해야 될까요?
자, 여기 어, 볼펜 뚜껑이 있는데요. 요렇게, 요렇게 있다면 포이 끝이고 꽃은 요 속에 들어있겠죠. 그렇다면 요만큼만 나오게 덮습니다. 그러면 어, 어디까지면 요렇게 묻히겠죠. 예. 이렇게 되면 끄트머리 독이 살짝 생깁니다. 그러니까 생기고 그 다음에 요 안에는 계속해서 색소량을 늘려가는데, 그대로 개화를 시켜보면 그 끄트머리 남아있는 엽록소마저 분해되는데요. 어, 그 약간 대비가 생깁니다. 그게. 예. 완전히 뺐을 때보다 살짝 대비가 생기고 안에는 굉장히 선명한 그 주황색, 뭐 거의 주홍, 우리가 주홍화 주홍화 하는데 그거는 아, 제가 참 그거 말씀드리면 굉장히 반발을 하셔가지고 어, 제가 서양화 전공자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혼나요. 그림 그리는 사람 앞에서는 제가 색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해도 지적을 받질 않습니다. 예, 그런데 난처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아주 굉장히 심하게 비난도 받고 지적도 <laughs> 받고 합니다. 어떤 때는 제가 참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진짜 걱정스러울 정도로 그런 소리를 듣는데, 어, 주홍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 우리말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는 색에 쓰기보다는 다른 형태로 더 많이 썼는데, 홍화입니다. 홍화. 홍, 우리가 빨간색을 주홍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이제 주금화, 이게 사람이 이제 심리적인 것 같아요. 우리 주금화에서 주자가 붉을 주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주금화 쪽에 주가 있기 때문에 주금색과 홍색이 섞여 있는 걸로 주홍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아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주황이 맞습니다라고 얘기하면 뭐 그다음 태클 딱 들어옵니다. 그냥 바로 들어와요. 예, 전갱이 깨질 정도로 들어옵니다. 자, 어쨌든 저는 그러니까, 아, 우리가 이제 인정상 불러주는 거를 인정을 해야 될 수도 있겠죠. 주홍이라는 게, 예, 원래 주홍이라는 전통적인 색깔보다, 아, 우리가 애란인들이 부르는 주홍은 다른 색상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그런 색상에 가깝게 개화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토가 그만큼 중요하기도 하지만, 어, 때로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아, 우리나라 춘란도 있는데요. 그 뭐 주금소심이라고도 하고 주홍소심이라고도 하고 또는 음, 뭐 또 이렇게 부르기도 있어요. 일본 춘란에 있습니다. 다마지 석영이 있고요. 그 색상을 보면 좀 독특하죠. 과연 주금색이 농도가 짙은 거냐, 아니면은 홍화에서 홍색이 같이 섞여 있느냐, 이거에 대한 의견도 아주 색을 전공한 사람끼리 봤을 때는 의견이 약간 갈리기도 하고 공통점도 나오기도 하는데, 그 색상을 가지고 주홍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또 어쩌면 어, 그거에 대해서 더 연구도 해보고 이야기를 해볼 가치가 있겠죠. 그러나 우리 전시장에서 보는 주홍이라고 하는 것은 때로는 어, 상인분들이 약간 과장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어, 단어이기도 하고요, 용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왜 내가 가지고 있으면 더 좋아 보이잖아요. 예, 그래서 어, 그런 용어가 과장되게 사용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어, 이 색은 이제 우리가 주황색, 그래서 어, 현재 부르는 건 주금이라고 부르니까 그냥 주금화라고 하는데, 색상을 좀 더 더 잘 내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에, 소개를 드렸고요. 이 녀석이 홀랑 폈으니, 예, 어쨌든 저는 이, 이 한밤중에 감상을 하면서 여러분께 전달 좀 어, 정보가 있을까 하고 어, 이야기를 해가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발색 방법은 충분히 이해를 하셨죠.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하나 살짝 비켜서 농도가 짙은 건 엽록소가 잘 빠져나가지 않는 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그 질문이 있을 수도 있겠죠. 어, 농도가 짙은 걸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제가 이제 음, 소심계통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그거는 어, 제 유튜브를 자세히 보신 분들은 기부 얘기를 제가 했기 때문에 잘 아실 겁니다. 여기는 분명히 기부 안쪽에 색상이 들어있죠. 예, 그 농도가 짙은 건 기부 안쪽에 색상이 좀 부족합니다. 예, 그거를 감안하시면 여러분들도 구분이 가능합니다. 그런 건 어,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어떻게 되죠? 엽록소가 살짝 들어옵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오토라고 하는 건 안 들어오죠. 그 차이가 분명히 나고, 그런데 예, 소심에서는 분명히 우리가 농도 짙은 것도 인정도 받고 실제로 어, 명명도 되고 이렇게 돼 있죠. 자, 하나는 워낙 대중적이니까 말씀드릴 수 있네요. 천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사라고 주금소심 중에 천사가 있는데 그거는 발색이 까다롭다고 표현합니다. 그 얘기인즉슨 뭐냐면 엽록소가 제 스스로 벗겨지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그 발색을 하려고 발색 잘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뭐를 안 하냐면 싹 화색을 들어오게 하고 엽록소를 못 들어오게 하는 방법을 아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아주 전시장에서 깜짝 놀라게 나오죠. 대신에 뭐하고 타협을 하죠? 엽록소를 줄이는 대신에 뭘 줄여야 되겠습니까? 화색을 줄입니다. 예, 그렇게 타협을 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어, 이 주금, 이 앞에 주금 소심이 있어서 어, 주금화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자, 또 다음 시간에는 어떤 녀석이 필지 피는 대로 여러분께 다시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